할렐루야. 네, 잘들 지내셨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여호와 이레, 예, <laughs> 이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어떠한 말씀을 준비해야 할지 잘 모르잖아요, 우리가. 그죠? 네, 근데 이 제목이 그냥 이렇게 생각이 계속 나서 이 말씀에 대해서 이제 찾아보고 또 공부하고 또 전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laughs> 주간이었습니다. 창세기 22장 9절에서 14절입니다. 오늘의 말씀의 본문은 창세기 22장 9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지시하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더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가라사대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가라사대 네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아무 일도 그에게 하지 말라. 내가 네 아들을 내 둘째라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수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렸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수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오늘날 사람들이 아멘. 아멘. 네, 이 본문을 포함한 창세기 22장은요, 시험장이라고도 하고요. 또 아브라함의 시험장, 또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이렇게 바쳤다 해서 이삭 헌제장이라고도 불리웁니다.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믿음의 조상이 되었는데요. 그렇죠? 이 하나님의 약속은 후손에 대한 약속이었죠. 가나안 땅, 그 가나안 땅에 아브라함의 후손이 그 가나안 땅을 기업이 될 것이다. 가나안 땅의 기업이 될 것이다. 그죠? 가나안 땅이 아브라함의 후손의 기업이 될 것이다. 또 두 번째로 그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번성하여서 큰 민족을 이루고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다. 그렇죠? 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이 모든 민족의 복의 근원이 된다. 이런 약속들을 주셨는데 모두 후손에 대한 그런 중요한 그런 약속을 주셨습니다. 이 창세기 22장의 말씀은요, 아브라함의 그 인생 가운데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을 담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시작이요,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1절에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근데 그 일 후에 부르세요. 그 일 후에. 이때가 언제, 그 일은 무슨 일이었나 이렇게 한번 참고해 보면요. 21장 33절의 말씀에 아브라함이 브엘세바에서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생하시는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네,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영생하시는 하나님을 그 예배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블레셋 족속 왕 그 아비멜렉하고요 협정도 잘 맺었고요. 또 하나님에 대한 아브라함의 지식과 그 신앙, 그 하나님을 아는 신앙이 그의 인생의 여정을 통해서 아주 성장을 하고 이 시기는 하나님을 뜨겁게 예배하고 아주 절정의 그의 믿음이, 그 신앙이 절정에 이르렀을 때였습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아브라함아. 예. 저 여러분도 불렀으면 좋겠죠. <laughs> 네, 예. 왜 부르셨나요? 시험하시려고. 네, 시험하시려고. 우리는 이미 이 말씀을 많이 들어서 알고 있는데요. 이 시험의 주체가, 이 시험을 하는 사람이 아니죠. 시험의 주체가 사단이 되면 그 목적과 동기가, 그렇죠, 유혹이 되고, 그 사람을 파멸, 그 영혼을 파멸시키게 하고, 네, 그 사단이 멸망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죠, 멸하려고, 실족하게 하기 위해서 유혹을 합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말하는 이 시험의 주체가 하나님이 되시면, 네, 그 말 그대로, 그 문자 그대로 테스트, 네, 훈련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고요. 네, 그 훈련 또는 시험이 됩니다. 테스트가 되는데요. 그 훈련의 목적이요. 그 사람 힘들게 하려고 훈련하나요? 아니죠. 네, 네. 훈련의 목적은요, 강하게 하는 데 있습니다. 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를 강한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기를 원하시며, 그렇기 때문에 꼭 하나님의 테스트, 시험을 우리에게 하십니다. 요즘같이 이렇게 어려운 세상 가운데 정말 조용히 살고 싶고, 그렇죠? 편안하게 살고 싶고, 또 건강하게 살고 싶고, 또 형통하게 <laughs> 네, 그렇게 살고 싶은 우리의 마음들이 있습니다. 당연히 모두가 있죠, 그런 마음들이. 그런데 우리가 부자로 사느냐, 가난하게 사느냐, 또 병약하게 사느냐, 건강한 육체로 사느냐, 그것보다 하나님께서 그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강한 믿음의 사람으로, 네, 이기는 자로, 예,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아멘. 네, 아멘. 지금 이제 2학기, 그러니까 그 중간고사 시즌이에요, 지금. 예나도 <laughs> 주아도 또 우리 중고등학생들 지금, 예, 모두 다 이 시험 기간으로 인해서 아주 그냥 열심히 공부하는데요. 친구들이 모두 하는 말들이 이구동성으로 시험이 없었으면 좋겠다. 왜 세상에 이 시험 없는 세상에서 살고 싶다. 왜 도대체 시험을 왜 보는 거예요? 뭐 이렇게 하소연들 합니다. 그런데요, 참 아이러니하게도 이렇게 어렵고 힘들게 하는 이 시험이 그 학생들의 실력이 가장 좋아지는 그 시기, 그 학생들이 가장 실력이 성장하는 그 시기가요, 바로 이 시험 기간입니다. 이 시험의 때입니다. 그리고요, 이 시험 기간을 통해서 아이들이 모르던 그 문제 유형들과 어떻게 풀어가는 그 정답과 그런 푸는 방법들을, 예, 알아가게 됩니다. 시험을 봐야 정답을 알 수 있고 실력이 향상됩니다. 네, 아멘. 네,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주셨던 시험 문제는요, 다들 아시죠? 100세에 얻은, 네, 아들, 그 이삭을 내가 지시하는 땅 그곳에 가서, 그죠? 그 모리아산에 가서 그냥 잡는 것도 아니고 닭을 떠서, 네, 번제로 하나도 없이 하나님께 온전히 불살라서 번제로 드리라는 그 시험 문제였습니다. 너무 충격적인, 이런 충격적인 하나님의 이런 명령 앞에 아브라함은요, 즉각 순종함으로 반응을 하는데요. 얼마나 철저하게 이 번제를 준비하냐면요, 일찍 일어납니다. 빨리 일찍 일어나서 또 그 번제를 드리기 위해서 나무를 다 조각내요. 그 번제에 쓸 나무를 다 조각내고 철저하게 준비한 거죠. 사환 2명과, 그쵸? 아들을 데리고 3일길을 열심히 걸어서 모리아산에 갑니다. 또 모리아산에 실제로, 예, 아들에게 지우고 올라갑니다. 그곳 가운데서 그 하나님이 지정한 곳에 이르렀을 때 그곳 가운데 단을 쌓고요. 실제로 자신의 아들을 결박하여서, 네, 칼을 빼어서 그 아들을 실제로 잡으려고 할 때, 여러분 오늘 아까 12절에서 읽으셨듯이, 예, 하나님께서 내가 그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내가 내 아들 독자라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네, 아브라함은 이러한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테스트, 하나님의 시험을요 패스합니다. 네, 통과했습니다.
예. 이 말씀을 주일학교 때부터 예, 그쵸, 많이 들었습니다. 이 말씀을 들을 때 이 말씀을 나에게 어떻게, 나는 나의 소중한 것, 나의 정말 그 말씀을 들을 때 성도의 입장으로 <laughs> 예, 저 같은 경우에도 나의 이삭이 무엇이지? 나의 가장 소중한 것을, 나의 기뻐하는 것을 하나님께 드려야겠다. 온전히 드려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이 말씀을 적용해 보려고 예, 많이 생각하면서 들었던 말씀이었던 것 같습니다. 나의 가장 소중한 것이 이삭이, 나의 이삭은 무엇이지? 생각했을 때 저 같은 경우에 여러분의 이삭은 무엇입니까? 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의 이삭은 접니다. <laughs> 그러니까 삶입니다. 저의 삶. 네, 그리고 생명 뭐 이런 거. 그래서 나 이삭은 나의 삶과 생명이구나, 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 말씀에 적용해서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께 결심하고 기도하죠. 이제 말씀이 끝난 후에 하나님, 저의 가장 중요한 <laughs> 생명을 드려서 하나님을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막 입술로 막 고백합니다. 저의 전부의 인생을 받아주시옵소서. 그래서 막 입술로 고백을 하고 또 하나님께 마음으로도 실제로 이렇게 하나님 가장 소중한 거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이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실제로 이런 상황이 지금 요즘에 교회 탄압이 시작됐잖아요. 우리 교회는 탄압하지 <laughs> 뒤지지 않겠지만 압수수색하고 실제로 그것을 넘어서서 그런 교회를 죽이고, 네, 그런 순간들이 오잖아요. 예, 표 찍는 순간. 예, 그럴 때 제가 순교함으로 하나님 앞에 내가 나 죽어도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는 그런 순교함으로 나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을 해보는데 그때는 또 그때의 믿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리라 <laughs> 믿습니다. 예, 아멘. 아브라함에게 그 이삭은요, 기뻐하는 100세에 얻은 노년에 얻은 정말 즐거운 그 아브라함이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런 아들이기도 하고요. 그 이전에 하나님께서 직접 친히 주시겠다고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의 성취, 예, 성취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언약의 성취에 살아있는 증거였습니다. 예, 증거였어요. 말씀의 성취된 증거. 예, 그런데 우리가 이 아브라함이 어떻게 이렇게 정말 단박에 정말 하나님 말씀을 들었을 때 그 심령이 이제 설교를 이렇게 많이 들어볼 때 막 엄청 부모된 마음으로 엄청 애끓는 마음으로 엄청난 갈등이 있었을 거라는 이런 묘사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성경에는 오히려 그런 묘사는 전혀 없더라고요. 아브라함이 어떠한 마음으로 순종을 했는지 그런 묘사들이 없어요. 막 이게 마음이 슬프고 물론 고뇌가 있었겠죠. 부모로서 고난이 있었고 그런데 전혀 어떠한 아브라함의 감정이나 이런 것들은 전혀 기록되어져 있지 않고 아브라함의 순종의 모습 정말 정말 그 빠르게 반응하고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준비함으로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 감정을 기록된 데는 하나님께서 그렇죠. 우리 12절 말씀에서 그 아브라함의 그 믿음의 순종을 평가하실 때, 아 이제야 통과 이렇게 평가하실 때, 이제야 내가 나를 경외하는 줄을 내가 알았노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 이때 하나님께서 그 감정을 이렇게 표현하십니다. 성경이 왜 이렇게 기록되었을까 생각해 봤는데요. 아브라함이 이 모든 일을 행하게 된 이유를 설명하고 싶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히브리서 그 11장에 이 11장의 17절과 17절에서 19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 이야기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저는 약속을 받은 자로 되 그 독생자를 드렸느니라. 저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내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느니라 하셨으니 저가 하나님이 능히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멘. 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죽은 자도 살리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전생애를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앎의 지식이 있었는데요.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이시다. 아멘. 네, 아브라함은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 하나님과의 신뢰가 경험적으로 쌓여 있었습니다. 예. 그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전혀 하나님스럽지 않은 <laughs> 이해할 수 없는 이신지에서 하나님께서 하실 것 같지 않은 그런 명령을 아브라함에게 내렸어요. 그렇죠? 내 아들을 내어 놓아라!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너무 이상했겠죠. 이상하죠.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과 너무나 다른 명령을 하시는 거예요. 분명히 나에게 약속하신 말씀은, 그렇죠? 내 후손이, 그렇죠? 이 모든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고 가나안을 그 땅, 기업으로 줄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하셨는데 왜 이런 명령을 내렸을까? 아브라함은 이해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왜냐하면 경험했던 하나님과는 전혀 다른 방식이잖아요. 그런데 그는요, 내가 이미 경험하고 내가 알고 있고 내가 나를 인도해 주셨던 그 하나님, 그 배운 하나님, 그 하나님께로 배운 대로 그는 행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방금 읽었던 그 말씀처럼 죽더라도 하나님은 이삭을 죽이지 않으실 거야. 그죠? 약속하셨으니까. 아니, 죽이시더라도 다시 살리실 거야. 예, 이런 강한 믿음이 아브라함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이 왜 나한테 이러시지? 하면서 나의 의도, 나의 중심을 물어보시나? 이렇게 출제자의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답지에 순종이라고 딱 잘 적어서 딱 제출했습니다. 예. 그랬더니 하나님께서는 여호와 이레, 그죠? 그 후의 말씀이 여호와 이레, 예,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셨다라는 이 단어의 말씀이 기록됐는데요. 하나님께서, 저도 참 여호와 이레 하나님, 우리 기독교인들, 우리 하나님을 믿는 <laughs> 백성들은 여호와 이레, 엄청 이 말을 좋아하고 또 즐겨서 사용합니다. 그쵸? 예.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전부 모든 것을 예비해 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이 여호와 이레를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셨다, 이런 식의 개념으로 우리 생활에 적용을 하게 되면요, 우리 생활에서는 준비 안 된 게 너무 많은 거예요. 난 예수님을 믿는데 난 집도 없어. <laughs> 네. 나는 필요한 것도 잘 안 채워져. 네. 그러면서 의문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적용하면 안 되겠죠. 이 여호와 이레에서 이 이레라는 표현이요, 준비하시다, 준비해 주시다 이런 표현도 되지만 그 어원이요, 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 보다, 보다라는 뜻이랍니다. 보다. 네. 그러니까 다시 말씀을 그걸로 이렇게 다시 해석해 보면요, 여호와의 산에서 하나님께서 친히 보여주셨다라는 말씀으로 해석이 되는데요. 지금까지 내 삶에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방법이나 방식으로 인도함을 받지 않을 때는 우리가 너무 이상하게 느끼기도 하고 참 어렵잖아요. 그런 문제들이. 그렇죠? 그런데 아브라함은 이 말씀에, 이 명령에 나는 이 명령을 이해할 수는 없지만 내가 경험한 하나님, 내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에 대한 그 기대감으로 오히려 다시 마음이 바뀌어졌습니다. 왜냐하면 이제까지 나를 사랑하시고 이제까지 나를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새로운 방식으로 나를 인도해 가시는 그 하나님, 그러시다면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어떠한 새로운 일을, 그쵸, 다시 행하실 것이라는 그 기대감으로 그 모리아산을 올라갔습니다. 어쩌면 당신도 이제껏 나에게 감추어 두셨던 그 비밀, 그 은밀한 것들을 나에게 드러내 주소서 하며 기도하며 그 모리아산을 올라갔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그 시험에 통과하고 본 것이 무엇입니까? 네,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것. 네, 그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8장 56절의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8장 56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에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아멘. 네. 이 말씀이 제가 저희 성경 말씀을 딱 펼쳤는데 여기 이렇게 물음표 돼 있더라고요. 제가 이 말씀이 무슨 소리야? 이렇게. 근데요, 이 말씀 이후에 유대인들의 반응이요. 야, 너가 50도 안 됐는데 예수님한테 막 뭐라 해요. 너가 50도 안 됐는데 아브라함을 봤다고? 만났다고? 하면서 굉장히 황당해하는 그런 변론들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이요, 아브라함이 예수님을 봤대요. 네, 봤대요. 네, 만났대요. 도대체 그 길고 긴 <laughs> 시간을, 예, 그 시간 세월을 뚫고 어떻게 아브라함이 예수님을 봤습니까? 네, <laughs> 오늘 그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된, 그쵸? 예, 그 이삭의 후손, 네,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의 눈으로 보았다는 말씀입니다. 그 모세 시대에서도 여전히 이 산 이름이요, 여호와 이레 산, 네, 모리아 산으로 불려졌습니다. 솔로몬이요, 이 산에다가 성전을 세우죠. 성전을 세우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많은 죄들을 사하는 그 제사를 그곳에서 드려졌습니다. 그곳에서 드려졌고요. 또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그 정말 하나님의 그 사명을 감당하시려고 그 오르신 그 산, 그 산 이름이 바로, 네, 모리아 산이고요. 네, 여호와 이레의 산입니다. 정말 아브라함이 그 산을 오를 때 지금처럼 산들이 촥촥 정비가 잘 돼 있어서 길이 촥 나 있거나 어떤 그런 산이 아니었겠죠. 길도 보이지 않고 굉장히 오르기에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 많이 우거진 수풀과, 그쵸? 그 앞을 방해하는 모든 것들을 뚫고 하나님의 말씀에 오직 순종하여서 아브라함이 그 산을 올라갈 때 정말 여러 그 불편한 것들, 그쵸? 달라붙고 발을 자꾸 저지하는 그 불편하게 했을 그 수풀들, 그것 때문에 괴로움을 아브라함은 겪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준비해 주신 그 수양의 그 뿔이 바로 그 어렵게 했던, 아브라함을 어렵게 했던, 예, 그 수풀에 <laughs> 그 머리에 그 뿔이 걸려 있었습니다.
우리가 정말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 교회 목사님을 잡아갖고 말도 안 되는 일이 지금 막 일어나고 있잖아요. 예. 아침에 눈을 뜨면 이 세상이 <laughs> 아까 우리 오집사님도 얘기하셨지만 정말 이 나라가 공산화된다는 이런 흉흉한 그런 뉴스들과 실제로 그렇게 탁탁 되어져 가는 것 같은 그런 상황 때문에 어떻게 살아야 할지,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고 어려운 마음들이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네. 우리가 저희가 그 삶 가운데서 너무 어렵고 나의 이 어려운 상황들을 어떻게든 극복해보리라 하고 열심히 노력도 하고 열심히 또 준비도 하고 당연히 그래야겠지만 우리가 정말 믿음이 강하여지고 정말 우리가 우리의 그 모든 연약함과 그런 것들이 벗어지는 것은 정말 주님을 만날 때인 것 같습니다.
아멘.
저희가 날마다 기도하고 있는 줄 알았습니다. 3주 전부터 저희가 기도처소를 새롭게 잡아서 새롭게 찾아서 그곳에서 기도를 저녁마다 하고 있는데요. 날마다 매일매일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을 불렀고 의지했고 말씀을 매일 상고했고 읽었기 때문에 기도하고 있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온 마음에 그 하나님 앞에 그 정말 기도의 자리에 앉아보니까 이 마음에 온통 시끄럽고 나의 그 모든 하나님을 향해서 항변하는 그 모든 소리들이 그 하나님을 만나는 그 자리, 네, 그 기도의 자리에서 잠잠해지더라고요. 잠잠해집니다. 우리의 모든 그 어려움들, 그런 것들이 하나님이 크게 보이고요. 기도할 때 내 마음에 하나님께서 평강을 주시고요. 또 하나님께서 또 다시 새로운 소망을 주시는 곳이 바로 만남의 자리입니다. 우리가 앞으로 나갈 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나가야지 하면 우리의 발에 우리를 나가지 못하게 하는 수풀들이 저와 여러분에게 모두 다 있을 것입니다. 순종함으로 하나님께 더 나가고자 하면 더 달라붙는 그런 것들, 육체의 연약함이 될 수도 있겠고요. 그 수풀이 관계의 어려움일 수도 있겠고요. 또 물질의 어려움, 또 뭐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 뭐 내 자아 때문에, 그렇죠? 예, 그런데 그 수풀이 바로 그 수풀 때문에 아휴, 가지 말아야지가 아니라 그 수풀로 인해서, 그 나의 어려움으로 인해서 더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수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찾게 하고 만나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그 고백하는 <laughs> 그 매개체가 되는 것입니다. 그 날이 우리에게 벌써 여러 번 찾아왔었고요. 또 앞으로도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기도로 돌파하며 나아갈 때 그 예배 가운데, 그 장소 가운데, 하나님과의 만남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수풀에 걸려있는 그 어린 양 예수님을 또 더 깊게 만나며 감사하는 날이 반드시 저와 여러분에게 올 것입니다. 아멘. 우리 모두가 정말 무리는 적지만 정말 우리 한 예배 한 예배를 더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과의 그 만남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고 정말 더 강한 믿음으로 성장하는 부활의 믿음으로 성장하는 신앙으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복 주시는 하나님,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 우리의 방패와 상급이 되시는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정말 이 하나님, 끝이 없는 그 영원하신 하나님, 우리가 이 하나님을 만나러 정말 이 예배 자리에 왔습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정말 여러 가지 방해하는 것들, 우리를 불편하게 하는 것들, 우리의 마음을 어렵게 하는 것들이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 만나러 이 자리에 왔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이 친히 보여주신 그 어린 양, 그 하나님의 임재로 우리들을 충만하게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임재 가운데서 더 강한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